사실은 자빠지면 죽는 건 알고 있는데 이 사람들 수준이 엄청 높기 때문에 이 이 상성을 어떻게 극복하지 어레가?
네네. 네. 자, 어뢰는 한 번씩 극복을 해요. 예전에 저도 어 이렇게 넘어지면 끝나요. 이렇게 던지고, 자, 배치기 들어가고, 야 이거 너무 야해.
아 끝난 거다.
자, 이제 아 이제 무릎으로 또 찍고, 이번에 바로 던지고, 이렇게 됩니다.
아하.
어,
우리가 인제 어 한국에서는 섹시혼다 님의 플레이를 많이 보긴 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아 어떤가요?
아, 섹시혼다님의 혼다, 어, 굉장히 잘하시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섹시혼다님도 좀 오셔가지고 굉장한 다양한 캐릭터 하시니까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워낙에 또 이제 다들 먹고 사는 문제로 바빠요.
네. 네. 음. 네. 개인적으로 지금 먹고 사는 쪽으로 갔죠.
자, 자, 이 와중에 또 배치기를 하고 있고, 오, 야, 저 이기겠다. 와, 어뢰가 이겼어. 대박.
이겼다! 와 씨.
와, 이러면은 진짜 가일 입장에서 막 지금 막 온주 이십강 빼갈 한 병 완샷하고 막 창문 다 때려 부셔요. 이러면.
<laughs> 어쨌거나.
<laughs> 자, 온주 이십강 아까 어뢰한테 지고 바로 한 바퀴를 돌아왔어요. 이 룰이 잔인한 게 뭐냐, 한 번 지기 시작하면 늪처럼 빠져들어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어, 넘어졌다 이거.
요 방 와.
아, 요번에 자,
요 방식을 저기 파케에도 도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자, 네. 아, 너무 좋죠. 예.
아 왜냐면 이게 멘탈 키우는데 최고네.
멘탈 키우는데 굉장히 좋아요. 어, 어.
예.
어, 야, 이거 졌다. 예. 아이구야, 쥐여. 아이구야, 싸대기 맞았네. 자, 아이고, 여섯 코인 남았어요. 이러면은 지금 일당백님 웃고 있죠. 갈수록 레벨이 높은 친구들이고 이 순서대로 하는 겁니다.
아 뒤로 갈수록 센 거예요?
자, 어, 일곱 코인이에요? 온주 오고, 아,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이게 또 해설도 해야 되고, 또 이제 저 아트핫도그님과 소통도 해야 되고, 지금 위챗도 봐야 되고, 채팅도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좀 실수를 하더라도 어, 좀 양해 부탁드리고, 좀 알, 예.
네. 양해를 네.
그거 괜히 빠따 때리지 마시고요. 우리 또 줄빠따님 계시니까.
네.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근데 인제 그중에서는 아테아토코 님과 인제 소통해야 되는 거는 사실은 어 잘 안되고 있고요 사실은.
네. 예.
예.
어, 사실은 뭐 자기 말만 하고 있어요.
그거는 <laughs>
<laughs> 합을 맞춰본 적이 없어.
예. 내 말을 들어주기나 하면 다행이지. 네.
<laughs> 자, 아, 야, 이거 잡히면 골치 아파집니다. 아, 이거 무릎으로 찍고, 야, 끝났다.
아하 죽었네.
야, 이거 잡기 거리 때문에 혼다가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렇게.
그렇죠.
자, 자, 어뢰가 그래도 굉장히 선전하는 거예요. 아까 온주 이십강도 잡았고, 오히려 온주 이십강이 일곱 코인 남았고 어뢰가 여덟 코인 남았습니다.
아. 역시 가일 상대하는 것보다는 좀 더 수월하네요, 어뢰가.
네, 그쵸. 맞받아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에너지가 오히려 더 많아요, 어뢰가.
아.
이러면 지킬 수 있습니다, 충분히. 아우,
근데 이거 가드 데미지 두고 주고받으면 끝납니다 이거.
와, 이거 너무 아쉽네요, 어뢰. 야, 복명도 다행입니다. 이 외짠으로 복귀하셔가지고 어뢰 권학의 경기를 많이 잡아줬습니다.
네.
디벨로퍼님이 많이 잡아주셨고, 어, 저도 이제 어뢰한테 경기가 들어오면 일당백님 가일 하면 한 번쯤은 어뢰 권학한테는 가일 유저라도 신고식을 해야 돼요.
음.
이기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많이 혼났습니다, 일당백님. 네, 많이 두드려 맞았어요. 근데 이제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 안 지죠.
어.
자, 이거 걸리면은, 아, 골치 아픈데 이거.
걸렸다.
아, 또 왕주먹 맞고.
와 이게 일찍 뛴다고 가일이 잡을 수 있지가 않네?
어, 그쵸. 예.
방금 전에 구석에서 분명히 일찍 뜬 것 같았는데 가일이 안 잡네요. 와.
아, 이거는 못 잡았을 거예요. 어, 네, 못 잡은 겁니다.
아 그런가요?
이게 대자님류 제가 이제 한 번씩 구경을 하는데, 어, 지, 제가 직접 한 적도 있었는데, 어우, 잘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작년 사 월에 잠깐 제가 그 외짠 잠깐 했었잖아요.
네. 예, 예.
그때 대자님하고 붙어봤어요. 근데 와 낚시가 안 걸려 저류가.
아. 아. 레벨도 꽤 높으십니다.
어 나이스.
한 삼십 레벨 이상이시고.
어 벌써 그렇게 되셨군요.
네.
음 충분합니다. 네. 어 걸렸다.
자.
야 야 저기 야 어 이십강아.
어. 자, 어, 배치기 당한, 아이구야, 이거.
아.
자, 이제 보여요, 저는. 아.
아. 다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아 안 되는구나. 지금 방송 중이라.
야, 이 주-, 경기를 할 때는 저도 이제 사담을 참 많이 합니다. 예, 그 사담을 되게 좋아하시는 형님들도 계세요.
그럼요. 네. 어우 고추바사삭이요?
자, 다시 어뢰 일당백님과 하고 있고요.
좋은 메뉴네요. 네.
지금 어뢰는 다섯 코인이 남았고 온주 이십강은 네 코인이 남았어요. 복명 일당백 아홉 코인씩. 어, 이거 잡히면 이거 힘들죠?
어 걸렸다. 걸렸 와.
아, 야, 이러면은 또
그러니까 제가 파이트게이트 온라인 와서 베가를 한번 키워봤거든요.
예예.
적응을 못하는 게 그 캐릭터의 점프 속도를 적응을 못하겠더라고요. 지금 같은 경우도 혼다를 제가 운영을 못하니까 '어 좀 빨랐네.'
아, 네.
싶었는데 그게 아니구만.
아, 맞아요.
아유.
저도 베가를 하고 혼다를 좀 외짠에서 많이 해봤는데 베가도 점프 타이밍, 점프 뛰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잠시만요. 이거 어뢰가 잡았습니다. 일당백님이.
아하.
야, 어뢰 진짜, 야, 진짜 완전히 어뢰네요, 이거.
아니 뭐 사실은 어뢰를 제가 저도 사실은 감탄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어쨌든 어뢰의 플레이를 처음 봤잖아요.
네네.
기술은 기술이라고 쳐. '아 운용이 진짜 장난이 아니구나.'
심리도 굉장히 좋고 한번 이런 우리같이 저축석 캐릭들, 이런 캐릭터를 한번 넘어뜨렸을 때의 압박이 굉장합니다.
예.
거의 실수가 없어요. 어, 자, 우리 제이캠프님께서 어, 통큰 후원, 네, 총 상금 사백만 원. 네, 정말 쉽지 않은 최초의, 예, 대회죠.
저 저 제 일 년 연봉인데. <laughs> 아우 나이스 플레이.
<laughs>
아 못 잡았다.
아니 도대체 너는 뭘 하길래 일 년 연봉이 사백이라고 그러는 거요?
음 뭘 하냐고요?
마음이 그냥 안쓰러워지, 못, 못 보겠네 이거.
예 이 백스요? 예.
자, 예, 상금하고 이제, 이제 해설진들, 그리고 우리 심판진들, 이제 수고해시는, 수고해주시는 운영자분들 포함해서 사백이고요. 어, 상금은 한 삼백오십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거 또, 또, 또 아.
자, 야, 일단맨이 요거는 반드시 잡아줘야 돼요, 이거. 자, 에너지는 밀리고 있는데,
저 데미지 주고받기만 해도
자, 병폐만님께서 월급이 그럼 삼십삼만 삼천 원인가요?
그게 그런 데 집중하지 말아 줄래요 진짜?
토닥토닥.
농담한 건데. <laughs>
<laughs> 자, 중국도 지금 요즘에 그거보다는 더 번다. 어, 어, 잠시.
어 잠시만요. 집중할게요. 잠깐만 요거만.
어,
어 잠깐만.
아, 대박이다.
와 씨.
야, 이거 이러면 또 게임 미궁 속으로 빠집니다. 일당백님 잘 나가다가 호-, 아, 요러면은 들어와서 또 해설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게 본명하고 좀 헷갈립니다, 아이디랑.
디벨로퍼님이 아 죄 죄송해요. 네. <laughs>
자, 이런 경우 많아요, 저도. 자, 오! 자, 복명. 응?
자 분명히 그래 음 와 이거 끝 끝났는데 이거?
어우, 잠깐만요. 어뢰를. 야, 이게 한번 잡히면은
아.
이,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어, 방금 이렇게 점프 쪄서 엉덩이 찍고 잡을 때는 바이슨이 역잡기가 안 나와요. 역잡기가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어뢰 혼다만이 잡을 수 있는 잡기거리입니다. 예. 그래서 계속 잡히는 거예요.
진짜 뭐 제가 죄송하기까지 할 정도로. 근데 이제 아까 취지를 말씀드렸지만 비주류 캐릭은 좀 힘을 쓰기가 쉽지 않아요, 솔직히. 이 자유 캐릭 대전을 하게 되면.
맞아요.
근데 그래도 좀 이런 공정한 대회, 어, 요런 대회도 한번 열어보고 싶어서 어, 한번 하게 됐습니다.
네. 자 가일 하시는 분들 뭐 저도 가일을 잘 못하지만 하나 저 앉아 중간선이 굉장한 그 포인트입니다 가일은.
어, 그런가요?
특히 잡으러 올 때. 아 죄송 네.
잡으러 올 때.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여러분 보셨죠?
굉,
"그런가요?" 오히려 저한테 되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모르는 거야 가일에 대해서 내가.
네네. <laughs>
<laughs> 그쵸. 이렇게 까면서 가는 거예요 이 방송은.
자, 생각해보니까 가일 중손이 발동이 상당히 빨라요.
네. 생각보다 빠릅니다.
어, 그리고 타격이 바, 바로바로 바뀌어요.
예.
그 가까운 거리에서 특히.
네 맞습니다.
근데 가일 중발 같은 경우는 가까운 거리에서는 발동이 느려요.
음.
오히려 멀리 있을 때 더 타격이 빨리 들어갑니다. 가일은 중간발은 박, 발 끝에 맞을 거리에서 타격이 빠르고 내 몸속 깊이 들어와 있을 때는 가일의 중간발은 발동이 느려져서 오히려 잡히는 경우가 많이 나와요.
음 네네네. 여러분 가일 키우시는 분들 명심.
어, 이러면 골치 아픈데. 이거 점프 뛸 텐데.
아 썸머를 못 썸머를 못 모으죠 지금?
어?
아 위험스럽다.
아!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너무 아쉬운데. 지금 일당백님 사 코인 됐고요. 자, 이거 중요해요. 자, 베렐레님께서 오늘 해설이 짱짱하네요. 감사드립니다, 베렐레님. 자, 지금 세븐스타님께서 복명, 복명님 어뢰 좀 정리를 부탁한다고. 자, 지금 정리를 부탁했는데 지금 정리를 당하고 있어요, 지금.
아. 아 거의 뭐 신세계의 표현으로 따지자면 거의 인수분해 당하고 있는데 아하.
예, 아.
자 갑시다. 자 복명.
자.
근데 여러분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바이슨으로 혼다 상대하다 보면 진짜 쉽지 않습니다.
자, 진짜 어뢰 같은 친구 만나면 굉장히 어렵죠. 일단 한 번만 넘어지게 되면 끝이 납니다. 바이슨도 어뢰, 그 혼다한테.
자 훈참력이 안 나갔을 겁니다 이건. 자 어 걸어왔어 저기서.
자. 자, 저렇게 많이 잡더라고요, 어뢰가. 은근히 잡기 거리가 길어서 그런지 저런 식으로 많이 잡아요.
맞아요. 예 어 엄청 길어요.
자, 오늘 일당백님 컨디션 좋으시다고 응원을 하시고 계시는 우리 김경훈님께서.
아 김경훈 님은 저기 아닌가요? 경훈이 형?
자, 아닙니다. <laughs> 예, 그분 아니시면 안나푸르나 그분 아니시고요.
아닌가요? 네 네. 아 저보다 나이 많으면 형이잖아요 근데.
어, 그렇죠.
<laughs> 죄송하고요. 네.
<laughs> 자,
<laughs> 아니면 뭐 어때? 형이면 형이지. 예.
그렇죠. 그냥 다 형님입니다. 저는 다 형님이라고 불러요.
그럼요. 네. 저 연봉 예.
아니, 내 방송 봐주시고 찾아와 주시는데 다 형님이죠.
음 돈 많으면 형님이에요. 저 연봉 사백만 원이라니까 다 형이지 뭐.
어. <laughs>
자.
아 자 어떻게 돼요? 어디 급수 맞았죠 지금.
어? 야, 이거 조심해야 된다.
아.
복명아, 이거 빠져나가야 돼. 야, 큰일났다. 야, 복명아, 너 이거, 자, 자, 자.
튕겼고.
아이구야, 잔다.
아 이럴 수가!
야, 이거 진짜 다시 한번 어뢰는 또 이제 기회를 또 갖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어뢰는 한시름 또 놨어.
일당백님하고 어뢰가 경쟁을 할 것 같이 보여요. 하다가 내려온 혼다한테 잡힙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또 고문이 시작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요거예요. 요거. 바로 요거.
저거.
요거 조심해야 돼요. 아, 또 배치기 하고 있고요. 괴로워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요게, 요게 안 잡히고 요렇게 된단 말이지.
네. 예. 요거 조심해야 돼요. 자, 잘못하다가는 또 어뢰한테 빨래질을 당할 수 있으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일당백님.
어뢰 이기면은 빵하형 통과 가능하죠.
아, 그럼요. 어뢰를 이기게 되면 어뢰가 한 코인 남고 복명을 만나기 때문에 어, 탈락이 유력하죠.
네. 아무튼 여기서 지는 사람이 되게 불리할 것 같아요.
그렇, 그렇습니다.
스코어를 떠나서.
자, 이거 그렇죠. 지금 일부러 돌려차기 안 했죠. 내려와서 또 허, 허공에서 잡을까봐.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잠깐 자 볼게요.
자, 어, 이거 돌려차기 조심해야 돼. 마지막까지 이거, 아이, 넘어지면 안 된다니까. 큰일 났다. 어, 잠깐만.
오 나이스!
어?
일단 백! 엄마?
우와, 이거는 정말 대박이다. 가만히 있을 거를 예상했어. 와, 야, 야, 잠깐만.
우와 나이스! 왜 또
아! 야, 이거를, 야, 이거를 견뎠어요.
내가 또 빠른 것 같아요.
어뢰도 좀 멘탈이 흔들렸던 것 같은데, 그 백열각을 했으면 됐을 텐데 그게 안 나왔어요.
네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야, 그걸 또 참고서 반달을 기다렸어요.
자 저게 과연 참한 참한 건지 바짝 쫄은 건지는 본인만 알 수 있다.
<laughs> 그렇지. <laughs> 어, 이거 일당맨이 이거 바짝 쫄은 거였나요?
<laughs>
<laughs> 가만히 있었던 거는?
네. 바짝 쫄았을 수도 있고요. 네.
예, 얼음땡을 좀 하시던 모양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헐크님. 렉이 있기 때문에. 자, 어, 야, 복명 또 잡힐 수도 있어요, 지금. 자, 넘어뜨렸고.
아니.
자, 역으로 잡혔어. 자, 렉이 있기 때문에.